안녕하세요. 레드콤마입니다. 퀸즈백 동영상 시작해 볼게요. 일단 도안을 먼저 보실 건데 코바늘 10호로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를 잡아서 이렇게 늘림 줄임 없이 32단을 쭉 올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 볼게요. 일단 10호 바늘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손, 사슬코 잡는 손 이렇게 해서 거꾸로 9 만드신 다음에 넣어서 이렇게 매듭을 짓고 지금부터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 잡고 기둥 하나 올릴게요. 기둥 하나 올리고 지금 기둥 올렸으니까 바로 그 밑에서부터 짧은뜨기 시작해 볼게요. 지금 기둥 올린 거 그리고 바로 밑에 기둥 올린 거 바로 밑에서부터 짧은뜨기 넣고 가지고 와서 두 개가 되면 감아서 두 개를 다 이렇게 빼시면 짧은뜨기죠. 그러면 보내드린 표시링으로 이렇게 했을 때 여기 V 부분, 이 부분 첫 코에 표시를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V 부분에 이렇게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서 7코 쭉 가볼게요. 지금 한 코 했고 지금 한 코 넣고 그 다음 자리, 그 다음 자리 둘, 그 다음 이 아이들은 이렇게 머리단 모양이 앞으로 나오게 이렇게 펼쳐 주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코 넣고 가지고 와서 감아서 빼고 그 다음 코 넣고 가지고 와서 감아서 빼고 지금 들어간 부분이 구멍이 커지고 바로 그 옆 코, 바로 그 옆 코 넣고 가지고 와서 감아서 빼고 그리고 그 옆 코 넣고 가지고 와서 감아서 빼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여기가 매듭이고 마지막 코 넣고 가지고 와서 감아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그럼 7코가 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여기 지금 표시링 있는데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코가 됐어요. 이게 첫 번째 한 단이 끝난 거예요. 단수 잘 세시지 못하시는 분들은 체크하시면서 바로바로 하세요. 지금 첫 번째 단 끝났고 다시 기둥코를 올리고 거꾸로 돌려서 7코 뜰 거예요. 그러면 항상 편물을 돌리기 전에 지금 뜬 방향에서 사슬을 하고 그리고 편물을 돌릴게요. 그러면 사슬 한 거 그리고 바로 밑에 첫 코 이 부분 이렇게 V 부분 이 부분이 첫 코예요. 해서 첫 코 바로 넣고 다시 또 표시링으로 첫 코 이 부분에 V 부분 이렇게 돌려서 바늘 걸려있는 바로 밑에 V 부분 이 부분에 표시링을 할게요. 지금 하나 넣고 그 다음 둘, 그 다음 셋, 그 다음 이렇게 코 보이시죠? V 부분. 이렇게 짧은 뜨기 하고 그 다음 코 뜨고 그리고 그 다음 코, 그 다음 코 넣어서 뜨고 그리고 표시링을 해놓은 부분이 이 코죠. 여기까지 뜨시면 돼요. 표시링 해놓은 부분 여기까지 넣어서 이렇게 뜨면 다시 한번 세볼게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서 7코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끝이 났으니까 저와 똑같이 표시링을 빼고 그 다음 다시 기둥코 올리고 기둥코 올리고 편물 돌려서 기둥코 올린 거 바로 밑코에 넣어서 할게요. 그럼 지금 두 번째 코, 두 번째 단 떴고 이제 다시 세 번째 단 뜰 차례예요. 기둥코 올리고 7코. 그럼 바로 여기서부터 첫 코, 첫 코 했고 여기 부분에 또 표시링을 넣고 이렇게 표시링 넣고 그 다음 코에 넣고, 이제부터는 자리가 이렇게 다 보이세요. 이렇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넣어서 다 두 개 잡는 거 확인하시고 짧은뜨기 하고 그 다음 코 넣고 또 그 다음 코 넣고. 초보분들은 꼭 표시링으로 7코를 확인하고 그렇게 올라갈게요. 코수가 줄어들거나 늘어나면 바닥 모양이 안 예뻐지겠죠? 그러니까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 이제 이런 방식으로 총 31단을 뜨실 거예요. 그러면 쭉 떠가지고 마지막 부분에 돌아오겠습니다. 그대로 31단 쭉 뜨세요. 지금 31단까지 다 돌아왔어요. 다 돌아오고 나서 같이 한번 세볼게요. 지금 이렇게 놓고 보시면 꼬리가 이렇게 해서 오른쪽에 가게 해놓고 세는 게 지금 가장 편하거든요. 그러면 오른쪽에 가게 놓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거 여기와 여기가 두 단이에요. 이렇게 골이 들어가 있어요. 두 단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풀고 다시 꼬리가 오른쪽에 <clears throat> 있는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그리고 31단까지 지금 끝났어요. 이렇게 끝난 상태에서 지금 얘를 이렇게 돌려놓고 지금 바늘이 여기 걸려 있죠? 여기서 바로 한 바퀴 짧은뜨기를 돌릴 거예요. 돌려서 자리를 잡아 놓을 거예요. 이제 바닥은 끝났고 몸판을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기둥코 하나를 올릴게요. 기둥코 하나 올리고 지금 단과 단 사이, 단과 단 사이, 이 사이에다가 넣어서 지금 31단인데 사이에다 넣기 때문에 30코를 여기서 잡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기둥코 올린 상태에서 단과 단 처음 사이가 여기거든요. 여기에 넣어서 첫 코 잡아 놓을게요. 첫 코 잡고 이렇게 표시링 바로 첫 코에 넣을게요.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넣었으니까 그 다음 사이는 여기 단과 단 사이 이쪽. 그래서 두 개, 그 다음 여기 셋, 천천히 같이 가볼게요. 그 다음 단과 단 사이 여기, 그 다음 코 여기, 2단 지금 여기다 넣었죠? 그 단과 단 사이 여기 가운데 이렇게 해서 하나씩 잡아 볼게요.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저 따라해 보세요. 코 잘 못 잡으시겠는 분은 한 코 넣고 멈춰서 그 자리 찾아서 넣고 저랑 똑같이 넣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코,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리고 한 군데는 이렇게 뭉쳐져 있고 그 다음은 그냥 뻥 뚫려 있어요. 이렇게 뻥 뚫려 있고, 그리고 이렇게 뭉쳐져 있는데 이곳에 한번 넣고, 그 다음 뻥 뚫려 있는데 넣고, 그 다음 여기 뭉쳐져 있는데, 그리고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30코가 되거든요. 우리가 한번 세볼게요. 여기 첫 코서부터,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해서 여기 30코 다 됐어요. 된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이쪽으로 돌려서 여기 보면 우리가 사슬 7코 잡았었잖아요. 그 사슬 잡은 부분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꼬리 부분 여기서부터 구멍이 뻥 뚫려 있어요. 그럼 이 구멍 찾아서 앞으로 7코 갈 거예요. 구멍 난 데서부터 넣어서 하나, 그 다음 구멍 둘, 그 다음 여기 셋, 그 다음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되고 얘까지 잡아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넣으실 거예요. 지금 하나, 둘, 셋, 네 코, 그 다음 여기에요. 이쪽 부분 다섯, 그 다음 여기 이렇게 하나만 잡으면 안 되고 얘까지 다 같이 잡아서 여섯 하고 마지막 부분 이렇게 잡아서 모양 잡아서 마지막에 7 넣었어요. 7 넣고 그 다음에 다시 편물 돌려서 그 다음에도 이제 구멍이 이렇게 뻥뻥 있죠. 여기서부터 다시 30코를 잡아야 돼요. 이 맞은편 자리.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 들어갔으니까 여기서부터 넣어서 또 30코 가볼게요. 여기서부터도 표시링을 할게요. 표시링 끼고 지금 하나 넣고 이렇게 구멍이 크게 나 있어요. 둘, 그 다음은 이렇게 벌렸을 때 여기에요. 단과 단 사이 여기, 그리고 그 다음, 그리고 그 다음 여기, 그리고 구멍 나 있고 그리고 여기 뭉쳐져 있는 부분, 여기 골 위에 그대로 따라 올라가면 여기 이렇게 있어요. 끝에. 그리고 그 다음 구멍에 넣고, 그 다음 못 찾으시겠으면 이 골 따라서 쭉 올라가서 여기에다 넣어서 짧은뜨기. 그리고 그 다음에 구멍 나 있죠? 그리고 그 다음도 골 쭈루룩 따라 올라가서 여기에 끝에 넣고, 그 다음 구멍 뻥 난 데 넣고, 그리고 여기 쭉 따라와서 여기다 넣고 단과 단 사이, 그리고 구멍 뻥 난 데 놓고 또 쭉 올라와서 여기 넣고, 그 다음에 넣고 쭉 따라 올라와서 끝에 서 넣고, 구멍 난 데 넣고, 이렇게 해서 쭉 가볼게요. 천천히. 지금 짧은뜨기로 돌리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여기까지 해볼게요. 여기까지 하면 하고 30코가 됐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표시한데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마지막 30코까지 왔어요. 30코까지 오고 이제 이렇게 편물 돌려서 마지막 7코만 잡으시면 이제 다 잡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가 그 다음 코예요. 여기 우리가 그대로 짧은뜨기 했던 그 부분이에요. 여기에 넣어서 이제 다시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그 다음 넷, 그 다음 다섯, 그 다음 여섯, 그 다음 마지막 7코, 7코까지 돌렸고, 여기는 사슬했던 부분이고 우리가 여기 첫 코 표시를 했었죠. 이 7코 온 상태에서 사슬코 그냥 지나치고 이 첫 코에다 쑥 넣을게요. 쑥 넣어서 바로 빼뜨기를 하고 이 지금 요 단을 끝낼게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30코, 7코, 30코, 다시 7코가 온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총 74코를 잡았어요. 이 다음부터는 다음 동영상에서 이어서 해볼게요.